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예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일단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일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드리고 있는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의 개별 이슈가 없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언제까지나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파악하면서 투자를 하셔야만 일일일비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6월 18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9시 12분 지나는 시점에서 영상 촬영 중입니다. 대한전선이란 종목 가지고 왔고요. 종목 코드번호 001440 되겠습니다. 네, 이제 시가총액은 2조 7천억 정도 되는 코스피 200에 신규 편입된 종목이죠. 일단 이제 기존에 이제 대주주였던 니케가 이제 호반그룹에 좀 인수를 넘기면서 지분을 이제 40% 넘기면서 이제 호반그룹이 이제 인수하는 부분에 있어서 호재적으로 좀 약간 영향이 있었죠. 그런 이유와 이제 코스피 200에 이제 200 지수에 신규 편입된다라는 이제 호재적인 부분으로서 좀 많이 급등을 하는 모습이고, 그리고 일단 이제 니케가 호반산업이 이제 735원인 가격으로 이제 40%의 지분을 가져와 있는 상태죠. 지금 현재 과거에 굉장히 저렴해진 상태이고, 그리고 블록딜을 맞으면서 좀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과거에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투심이 작용하면서 주가가 좀 많이 상승한 부분이 있어요. 물론 이제 대한전선은 이제 해저 케이블, 그러니까 이제 신규 사업으로 이제 추진하는 중에 있는 해저 케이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친환경 에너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인프라 투자 관련해가지고 또 이제 수혜를 받을 그런 이제 기대감에 좀 많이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대한전선이 이제 올해 해저 케이블 생산을 위한 신공장을 설립을 하고, 호반산업에 이제 자금력이 더해지면서 생각보다 더 큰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건설, 토목, 엔지니어링 분야가 이제 주력인 호반산업과 대한전선이 어떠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로서 기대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이제 미국 투자에 관심이 있는 호반산업이 대한전선을 더욱 적극적으로 좀 활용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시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은, 바이든 정부 행정부가 대대적인 미국 인프라 투자를 발표를 했었고요. 실제로 이제 낙후된 미국 인프라 투자가 이제 지금 현재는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수혜 받을 수 있다는 이제 그런 기대감에 지금 뭐 이제 어느 정도 좀 좋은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급등을 했었잖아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기대가 이제 호재적인 부분이고, 겹치면서 좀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거래 정지가 될 뻔했어요. 조금 더 상승을 했었다면은 이제 거래 정지가 될 뻔한 부분이 있었는데 좀 잘 눌렸습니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많이 눌린 건 아니에요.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일단은 이제 많이 마음이 아프실 수도 있는 부분 되겠는데, 일단은 너무 막 급락한 모습을 보여준 건 아닙니다. 현재로서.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단기적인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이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있으려면 물론 호재적인 부분도 이슈가 있어야 되지만 다음 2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 나타나야 되고, 근데 실적도 실적이지만 이제 호반 그룹이 인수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실적보다는 좀 기대감만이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일단은 이제 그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수주도 있었죠. 뭐 이제 과거에 대한전선은 6천만 달러 규모의 방글라데시 사업 수주 소식이 전해지면서 또 한 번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연달아서 이제 해외에서 여러 가지 이제 수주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당한 기대감이 남아있고, 이런 수주로 인해서 2분기 실적도 좋아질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죠. 일단은 이제 재무를 보자면, 재무 관련해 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연간으로 봤을 때 일단은 꾸준하게 적자가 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12월부터 흑자 전환을 했죠. Turnaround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여기에서 호반그룹과 시너지가 더해지면서 더 좋은 흐름을 연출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지금 공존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에서 주가를 이제 더 올려버린, 아직까지 이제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아직까지 경고 종목으로 이제 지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일단 얘가, 일단은 이제 7일에, 7일장 이제 마감 이후에, 과거 7일장, 마감 이후에 이제 한국 거래소는 너무나도 급등한 주가가 이제 주가를 반영을 해가지고 대한전선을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을 하고, 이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경우 매매 거래 정지가 될 수 있다라고 투자에 주의하라고 공시를 한 부분이고, 8일 종가, 과거 이제 8일 종가가 6월 4일 대비했을 때, 6월 4일 대비했을 때 40% 이상 상승을 해버렸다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 종가보다 높은 경우 이제 대한전선의 9일에, 그 다음날 9일에 매매가 정지될 수 있었던 부분인데, 뭐 다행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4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일단 거래 정지가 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고, 일단 지금 현재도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고 최근 들어서 이제 거래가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어요. 터지고 있고, 이런 거래량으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흘러가고 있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꾸준한 수주와 그리고 그 수주로 인한 실적, 그리고 이제 호반그룹이 대한전선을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면서 시너지를 발휘를 할지가 좀 주목이 될 것으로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급락할 것 같진 않아요. 급락할 것 같진 않아서 일단 박스권을 이탈할 시에는 재미없는 모습을 연출할 수는 있겠으나 현재로서는 박스권 안에서 잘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장초반 강세 종목 및 업종, 포착 핫이슈 예상 종목, 개장 전 주요 이슈 점검, 해외 증시 마감 시황, 이런 것들에 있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무료로다가 받아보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단기 트레이딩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